<laughs> 역시 선생님이 알아들었구나.
네네네.
음.
어,
보첼리, 보첼리 좋아해요?
네.
아, 안드레 보첼리 좋아해요? 보첼리가 부른 것 중에 제일 멋있는 아리아로 해드릴게요. 또 있어요?
저 유월에 오늘 멋진 날이에요.
유월에. 유월로 갔구나. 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진짜 제 조카 학교에 가서는 깜짝 음악회를 했었어요. 어떻게 했냐면 물론 선생님하고 짰지요. 근데 이제 어, 왜 하루씩은 이렇게 뭐 엄마가 가서 뭘 해줘야 되는데 우리 조카가 엄마를 잃었어요. 음, 이제 아파서 좀 우리 올케가 먼저. 그래서 그, 그 반에 깜짝 가가지고 애들 스물여섯 명 신청곡을 다 해주고 왔어요. 그런 일이 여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재밌잖아요. 네, 그래서 근데 애들이요 상당히 수준이 높습니다. 네, 어떤 애는 라 캄파넬라 뭐 이런 거 해달라고 그래요. 허, 세상에. 저번에 어떤 애 저기 신청곡 받았어요. 사랑의 인사. 그래서 그걸 딱 했더니 앞에 있는 애가 그러는 거예요. 사랑합니다 고객님. <laughs> 그래가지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다 있어요. 그래서 교장 선생님 선물 <laughs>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느 반이든 깜짝으로 한번 싹 가서 예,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